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삼각비의 활용 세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. 자, 삼각비를 활용해서 무엇을 구할 수 있느냐? 마지막으로 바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거예요. 어? 삼각형의 넓이? 이거 초등학생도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맞아요. 초등학생도 구할 수 있어요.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? 어떤 조건이 주어졌을 때 넓이를 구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. 자, 초등학생들은 어떤 조건이 주어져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까? 그렇죠. 삼각형의 밑변과, 그죠? 높이가 다 주어져 있을 때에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. 사실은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 그랬어요. 그죠? 그런데 우리가 지난 단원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배우고 나서, 그쵸? 높이를 몰라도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알면, 세 변의 길이를 알면 높이를 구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었어요. 자, 그런데 이제 삼각비를 이용하면, 그렇죠. 세 변을 다 몰라도, 자, 두 변의 길이와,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에 끼인 각을 알면, 끼인 각의 크기를 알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오늘 뭘 배울지 알겠죠? 맞아요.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넓이 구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그림입니다. 자, 이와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, 그렇죠. 두 변 비씨를 알고 그 사이에 끼인 각 A의 크기를 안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런데 그 끼인 각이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구십 도보다 작은 예각의 모양일 때, 자, 높이를 구해야 넓이 구할 수 있잖아요. 자, 높이를 세우려면 이 꼭지점 C에서 밑변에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주면 될 거예요. 이게 예각인 경우에는 이렇게 밑변에 이렇게 수선의 발이 생긴다는 거죠. 그래서 이와 같은 그림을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구하는 식을 한번 세워봅시다. 자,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할 때 밑변을 지금 C로 보고, 그쵸? 높이는 H가 되는 거죠? 자, 그러면 높, 거기다 이분의 일 해주면 넓이가 돼요. 자, 그러면 이제 H가 문제인데, 자, H는, 그렇죠. 삼각비를 이용해서, 자, B분의 H가 바로 sin A가 되죠. 그럼 H, 높이는, 그렇죠. B 곱하기, 즉, 빗변 곱하기 sin A 해주면 된다는 거죠. 자, 그거 지난 시간에도 했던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가 B sin A가 되겠죠. 자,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거를, 자, 계수를 이분의 일 앞에다 써주시면 이분의 일, 지금 C 곱하기 B니까 알파벳 순서로 써주시면 비씨 하시고 sin A 해주시면 바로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. 아, 이분의 일 하고 삼각형 넓이에는 항상 이분의 일이 들어가요. 그죠? 그러니까 요 이분의 일 기억하는 거 어렵지 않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비씨. 아, 주어진 두 변의 길이를 곱하는구나. 자, 그 다음에 sin A. 아, 그 사이에 끼인각, 끼인각의 sin 값을 곱해주면 된다. 자, 이렇게 간단한 공식이 어딨어요. 그죠? 자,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와 같은 그림을 볼게요. 이번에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자, 끼인각, 지금 두 변 비씨가 주어진 건 똑같은데요. 그 사이에 끼인각의 크기가 구십 도보다 큰 둔각인 경우예요. 자, 이때는 그림이 이와 같이 그려지면서 자, 높이의 위치가 좀 달라지죠. 자, C에서 수선의 발 내렸더니 지금 밑변 에이비에 닿는 것이 아니라 에이비의 연장선 상에 놓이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높이 구할 때 이용하는 삼각비의 삼각형 모양이 좀 왼쪽에 생기죠. 위치가 달라져요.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서도 역시 삼각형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. 자, 밑변이 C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높이가 뭐가 됩니까? H가 되죠. 그죠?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해주면 돼요. 자, 이제 이 C가 문제인데 이 C가 지금 삼각형 어디에서? 그렇죠. 요 직각삼각형에서 에이에이치씨라는 요 직각삼각형에서 높이에 해당하죠. 자, 그럼 얘는 자, 각 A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사실 백팔십 도 마이너스 각 A도 구할 수 있죠. 예를 들어서 여기가 백이십 도면 백팔십 도 마이너스 각 A는 육십 도가 된다 이 얘기예요. 자, 이랬을 때 요 백팔십 도 마이너스 A에 대한 마주보는 변, 높이가 되는 거잖아요. 따라서 빗변 B분의 H가 바로 사인 백팔십 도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, 그러면 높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그렇죠. 빗변에다가, 빗변이 지금 B죠. 거기다가 사인 무슨 각? 그렇죠. 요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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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각이 되는 거예요. 이 각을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요? 백팔십 도 마이너스 각 A. 그죠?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아까 이분의 일 그대로 써주시고요. 자, 이거 정리해주면 아까처럼 숫자인 개수를 맨 앞으로 써주시고요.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알파벳 순서로, 그죠? 이거 비씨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사인 끼인각 A가 지금 그대로 둔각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백팔십 도에서 그 둔각을 뺀 예각의 형태로 이렇게 삼각비 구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. 자, 어때요? 아까랑 똑같아요. 봐봐요. 이분의 일 들어가고 비씨 두 변의 길이 곱하고, 그죠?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끼인각에 대한 사인 값인데 그 끼인각이 둔각이기 때문에, 그죠? 백팔십 도에서 그 둔각을 뺀 예각을 구해서 사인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아까랑 똑같은데 뭐만 달라졌어요? 그렇죠. 여기 백팔십 도 마이너스 A 요것만 달라진 거예요.
자, 정리해보면 삼각형의 넓이에서 두 변의 길이 비씨와 그 끼인 각 A의 크기를 알 때 삼각형의 넓이는 A가 예각일 경우에는 자, 이분의 일 비씨 sin A 바로 구해주시면 되고요. 이와 같은 그림 나옵니다. 자, 두 번째 A가 둔각일 때는 이분의 일 비씨, 그죠? 이분의 일 비씨 했는데 그 각 A가 둔각이니까 저 옆에 있는 예각의 직각삼각형의 각이 필요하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sin 백팔십 도 마이너스 A 해주시면 된다고요. 자, 이거 기억하시고 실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일 번 문제 보시면 자, 삼각형 에이비씨의 지금 넓이를 구하라 라는 문제예요. 자, 그런데 지금 조건이 어떻게 주어져 있습니까? 그렇죠. 두 변의 길이, 그쵸? 에이씨와 비씨가 팔과 육이라고 나와 있고, 자, 그 사이에 끼인 각이 육십 도라고, 그죠? 예각으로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. 자, 그러면 공식 뭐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? 그렇죠. 이분의 일 비씨, 즉 두 변의 길이, 자, 팔 곱하기 육 해주시면 되겠죠? 그 다음에 sin A라 그랬죠? sin A가 바로 지금 A가 육십 도니까 sin 육십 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육 곱하기 sin 육십 도 값은 얼마입니까? 그렇죠. 이분의 루트 삼이죠. 자, 약분해 주시면 사, 이거 약분해 주시면 삼, 그래서 사, 삼, 십이 루트 삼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. 어렵지 않죠? 자, 두 번째 문제입니다. 두 번째 문제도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는데 주어진 조건이 뭔가 보니까 자, 에이비와 에이씨, 즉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에 끼인 각이 지금 백삼십오 도라고 둔각으로 주어졌어요. 자, 이런 경우에는 높이가 어디 생긴다? 그렇죠. 비에이비의 이 바깥에 연장선상에 생기기 때문에 자, 어떤 직각삼각형? 요 밖에 생기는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높이를 구해야 된다. 그래서 각 A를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뭐가 필요하다? 그렇죠. 요 바깥의 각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이 바깥의 각은 몇 도다? 그렇죠. 백팔십 도 빼기 백삼십오 도가 되는 거예요. 자, 먼저 계산해 둡시다. 그럼 얼마, 얼마입니까? 그렇죠. 사십오 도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공식 한번 적용해 봅시다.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비씨. 자, 두 변의 길이 육 곱하기 구죠. 그 다음에 사인 백팔십 도 마이너스 A라 그랬으니까 바로 사십오 도가 되는 거예요. 사인 사십오 도. 자, 해주시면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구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. 이분의 루트 이가 되죠. 자, 계산해 주시면 얘랑 얘랑 약분되지만 얘는 안 되니까 자, 이분의 삼, 구, 이십칠 루트 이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